제십일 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 수요 저녁 예배 시에 주기도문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주기도문이라고 해서 예배 마칠 때마다 이 기도문으로 기도를 하는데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준 기도이기 때문에 주기도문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주님의 기도라고 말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고 문법에 맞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뭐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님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쨌든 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오늘 읽었다시피 마태복음 육 장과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두 곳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주기도문 강해의 서론 시간으로 주기도문의 내용, 즉 본론을 살펴보기 전에 마태복음 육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이 주기도문의 배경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을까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에는 방식이 달라서 그렇지 다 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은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소위 이제 무교, 어, 이런 사람들도 급할 때는 대상이 아무나 일 뿐, 혹은 뭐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자신의 염원을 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람이나 소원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또 결핍이 없는 사람이 이 땅에 한 명도 없으니 특정한 대상의 신을 정하지 않았을 뿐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처럼 인간이라면 누구나 하는 것이 기도인데 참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기도하기를 참 어려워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 시에 대표 기도 순번을 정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어, 대표 기도를 하죠. 근데 몇몇 분이 나는 기도 순서 좀 빼주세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아이고 기도 순서가 참 빨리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기도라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를 마치시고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요한은 세례 요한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세례 요한뿐만이 아니라 유대의 랍비들, 즉 선생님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사람들은 제자들에게 어떤 모범 기도문을 가르쳤습니다. 그 당시 유대 랍비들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어떤 기도문을 가르쳤을까요? 어, 유대, 구약의 유대 랍비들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가르친 기도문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가 쉐마 기도문이고, 두 번째가 데필라, 그리고 세 번째가 카디시라는 기도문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익히 아는 기도문은 쉐마라는 기도문이죠. 민수기 십오 장, 신명기 육 장, 신명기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성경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만든 기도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쉐마 기도문을 크게 어, 읊조렸고, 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또 데필라 기도문을 읊조렸고, 또 이렇게 우리가 예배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공예배 시간에는 또 카디시라는 기도문을 그렇게 함께 읊조렸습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쉐마라는 기도문은, 쉐마라는 성경 구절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그 성경 구절이죠. 쉐마라는 이 히브리어는 들으라, 들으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성경 구절 띄워주시고요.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러니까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하는 기도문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쉐마 성경 구절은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설교문입니다. 모세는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방황했던 그 역사가 다시 되풀이지, 되풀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크게 외친 이후에 이 설교를 했던 것이죠. 근데 세월이 지나서 유대인들, 랍비들이 이 성경 구절로 기도문을 만들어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외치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면서 기도를 하면 참 얼마나 폼나겠습니까? 자신이 마치 모세인 양 혹은 하나님의 선지자인 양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렇게 외치고 나서 기도문을 쫙 읊조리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거기에 주기도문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 전에 그 당시 유대인들이 했던 그런 잘못된 기도의 행태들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육 장 오 절에 보시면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그랬던 겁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모세의 설교였던 이 쉐마 성경 구절을 가지고 와서 기도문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 그런 큰 길거리 어귀에서 그리고 회당에서 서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그렇게 외치고 난 이후에 그렇게 기도문을 쫙 읊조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나님께 들려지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지금 사람들 들으라고 쉐마 이스라엘, 자신이 마치 모세가 된 듯 양 그렇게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수도, 수단으로 기도를 변질되게 사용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이렇게 기도해. 뭐라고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에 이 당시 유대 랍비들처럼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사람들 들으라고, 좀 보라고, 내가 이렇게 기도를 잘한다고 쉐마 이스라엘 그렇게 외치고 나서 그렇게 기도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기도하시러 따로 조용한 곳에 가셔서 따로 혼자 떨어지셔서 그렇게 혼자 기도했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 구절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요한복음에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도 보시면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날에도 예수님께서는 따로 혼자 기도를 하고 제자들에게 돌아오자 제자들은 예수님 혼자서만 어쩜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 무슨 기도문을 하십니까? 저희들에게도 기도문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어, 유대인 랍비들은 다 기도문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그 기도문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음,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배경과 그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동기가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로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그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기도만큼 하나님 앞에서 진솔해지는 그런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서 가장 진솔해지겠습니까? 기도 시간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가장 진솔하지 못하다면 도대체 어느 시간에, 어느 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솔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진솔해져야 되는 그 기도 시간에 오히려 외식적인 기도의 행태로 기도를 하고 있으니 참 이것만큼 모순적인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참 하나님 보셨을 때에 참 어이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너는 평소에 참 원초적으로 참 있는 그대로 살아가더니 왜 기도 시간에는 어찌 보면 가장 있는 그대로여야 할 이 기도 시간에는, 이 가장 진솔해져야 될 이 기도 시간에는 왜 거꾸로 반대로 왜 그렇게 외식적인 행동을 하냐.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참 이 말씀이지 않으셨겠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두 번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 보시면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단어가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이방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중언부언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유대인들의 잘못된 기도 행태를 살펴보았죠. 무엇이었습니까? 외식적인 기도였습니다.
이번에는 유대인들의 잘못된 기도 행태가 아니라 이방인들의 잘못된 기도의 행태를 예수님께서 콕 찍어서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였습니다. 여기서 중언부언이라는 이 말은, 이 단어는 빈말을 계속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신께 기도할 때에 빈말을 자꾸 되풀이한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주문을 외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불교에서 불자들은 참 세상살이가 힘들 때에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이렇게 기도문을 최소 세 번 이렇게 반복을 하죠. 이게 무슨 뜻인가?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지극한 부처님이시여 원만 성취하소서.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지극한 부처님이시여 좋은 일, 대단히 좋은 일, 지극히 좋은 일이 있게 하소서. 그 뜻입니다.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그죠? 네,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연속 계속 이렇게 연거푸 그렇게 해서 모든 업보를 깨끗이 씻어낸다고 하죠. 이런 겁니다. 이것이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신들께 기도하는 행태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는 뭐 나무나 목석이나 아니면 쇠붙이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게 지금 계속 기도를 하고 있으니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는 이유는 뭡니까? 얘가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나 <laughs> 싶을 때 아닙니까? 이놈이 지금 내 말을 똑바로 안 듣고 있네 라는 그런 의심스러운 생각에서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이 반복이 되는 것이에요. 이방인들의 기도가 중언부언, 즉 같은 말이 반복되는 이유는 뭐 겉으로는 정성을 들이기 위함이다 그리 말하지만 실상은 무엇입니까? 그 중심에 의심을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 계속 반복하는 이유는 이 사람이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나? 그 의심이 반복되면, 그 의심이 작동되면 같은 말을 반복할 수밖에 없죠. 기도가 중언부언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반복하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신께 기도하면서 이 신이 지금 내 기도를 들어줄까라는 그런 의심의 토대 위에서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중언부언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도할 때에 이와 같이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처럼 의심의 토대 위에서 기도하지 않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이유 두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이 의심하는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들의 그 외식적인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이방인들의 의심해 하는 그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의심의 토대 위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확신의 토대 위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공부하거나 새신자 공부할 때 뭐 구원의 확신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를 하고 난 다음에 항상 뭘 합니까? 기도의 확신, 기도의 확신. 기도는 의심의 토대 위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확신의 토대 위에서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여러 있겠죠. 근데 가장 큰 이유는 기도해봤자 안 되더라. 기도해봤자 안 될 것이다 라는 그 의심의 토대 위에 있기 때문에 기도를 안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에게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 빈말을 계속하지 말라, 즉 의심의 토대 위에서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서 그러므로 그들 이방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 하는 것이 기도다. 구하기도 전에 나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기도는 확신의 토대 위에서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 아신다라는 그 전제 위에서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지 그 배경과 동기를 오늘 서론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이방인들의 그 의심하는 기도를 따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이유, 이 두 가지 목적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기도는 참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외식적이지 않게, 외식적이지 않게 진솔하게 기도해야지. 그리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해야지. 진솔하게 기도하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에서 이 두 가지 동기가 빠지면 그것은 기도가 아닌 것이죠. 이 두 가지 중심만 품어도 우리의 기도는 기도의 행태뿐만이 아니라 그 내용까지 참 많이 이렇게 성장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외식적이지 않으며 진솔하고 의심의 토대가 아니라 확신의 토대 위에 사는 기도가 되어서 기도할 때마다 그 중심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해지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